안녕하십니까, 유똥TV입니다.
야, 우리 아니면 이걸로 영화 찍을래?
지금 터널 만들고 있습니다.
야, 이거, 야, 황민아, 이거 어때? 우리 이걸로 봐봐.
지금 항민 선수 터널을 만드는데 얼마나 힘든가요?
이런 걸로. 이런 캐릭터 하면 여기서 우리 보험을 자를 거야. 봐볼까?
존나 힘들어요.
지환님, 터널 만드는데 몇 시간 걸릴 것 같나요?
꺼져, 씨발놈들이야.
아, 알겠습니다. 큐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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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큐.
그래, 크게 떨면 안정어 망대야.
오, 터널이 좀 많이 완성되네요.
야, 좀 큰 막대기 좀 줘라, 이 새끼야.
아, 금막대기 가져오겠습니다. 전 지금 금막대기를 찾아 여행 중입니다. 없네요. 고민 고민. 중장 중작. 여러분, 모험 결과 나뭇가지라고는 없습니다. 구부러진 거 하나 발견. 여기 구부러진 나뭇가지. 다다다. 아니, 총 같네요. 지웠나? 저 파고 있는 터널. 자, 소환을 들어보겠습니다.
잠깐 말할 게 있는데요. 이거 우리 파크 이름이 뭔 줄 아세요?
오, 모릅니다.
유똥파크예요.
오, 유똥파크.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 같죠?
그러네요.
저기.
오, 오, 깊숙이 팠습니다.
이거 어때? 이거 다 판 다음에 우리 이거 예쁘게 하기 위해서 여기 하얀색을 넣자.
반대쪽도 살펴보겠습니다. 반대쪽.
이렇게 한 다음에
야, 일단 위에 잘 뛰기 위해 하얀색을 이렇게.
오, 역시 여러분, 역시 최고 대박입니다.
아, 이거는 화이트 길을 만들어놨죠. 화이트 길.
역시, 아, Yes.
잠깐만, 죽지 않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메인 메뉴.
여러분, 이렇게 얼굴이 완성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레스토랑입니다. 레스토랑. 레스토랑.
레스토랑. 우.